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천 원의 기적으로 종교범죄 심판한다. 네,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이 대한민국의 밝은 그러한 양심을 위하여 천 원의 기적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이거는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사회가 이 종교 범죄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종교 범죄, 종교 사기 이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사회적 인과의 법칙, 이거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그냥 우리가 방치해 두면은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만 나중에 보면은 내 자녀, 내 손자, 내 형제, 그리고 내 아내, 남편, 내 부모님이 이 피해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의 경종을 울리고 우리 사회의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있어서 이런 문제를 인식하고 상담하고 이러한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알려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정인태 신지식인티비 커뮤니티에 가면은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네이버 밴드 안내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네이버 밴드에 보면은 지금 사십일 명이 참여를 해 주셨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오고 계신데, 네, 뭐 이거 굉장히 큰 힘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 주셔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목소리를 내고 함께 계속해서 힘을 모아가자, 이러한 취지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밴드에 들어오셔서 네, 종교 범죄 대책 협의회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 참여하셔가지고 국회 국민동의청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지금 종교범죄의 고통을 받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위하여 함께 활동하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지금 썩지 않는 우유 방지법 국회 이 동의 청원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사십사 명이 동의했다. 이거 어제 얘기인데요. 오늘 또 다른 분들이 또 이렇게 동의를 해주실 것으로 믿고, 한 달 안에 백 명이 동의하게 되면은 국회 청원 시스템에 공개가 돼서 많은 국민들한테 공개가 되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면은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이 공식 계좌가 있습니다. 공식 계좌에 천 원의 기적 함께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가지고 종교범죄 문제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용납하지 않는다. 종교범죄를 분명하게 척결하는 그러한 단체가 활동하고 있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주변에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종교범죄로 인해서 고통받는 그러한 사람들, 우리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은 큰 힘이 되고 또 우리 사회에 절망이 아닌 그래도 희망은 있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